자, 우리 토모큐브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팀 차트선수 박선수입니다. 자, 우리 토모큐브 저번에 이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 텐데, 우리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 필수니까 클릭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모큐브 현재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날 종가로 이렇게 이만 오천삼백 원 선으로 종가로 마무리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토모큐브 이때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하나 나옴을 통해서 어떻게 급등 흐름 만들어냈고, 앞선 박스권 구간 저항 라인 두 번의 돌파를 통해서 급등 만들어냈지만 이후에 재료 소멸로 인해서 현재 어떻게 되고 있다. 또 조정의 추세를 걷고 있습니다. 앞선 있던 과거 패턴이랑 같은 패턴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많은 주주 여러분들이 아 이거 대체 어디까지 빠지는 건지 이런 궁금증이 많으실 것 같고요. 내일은 어떻게 대응 잡아야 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 부분 여러분들께 오늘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절대로 영상 스킵하시거나 종료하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집중하셔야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토모큐브 여러분들 어떤 부분들을 이렇게 수혜를 받았습니까? 자, 홀로토모그래피 기술로 인해서 엄청나게 큰 수혜를 받았던 종목이었죠. 바로 이 에이치티 기술로 인해서 신약 개발에 대한 부분도 있었고요. 또 유리기판, 최근에 유리기판 부분도 좀 이슈가 많이 됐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피아이이나 뭐 필옵틱스 같은 유리기판 관련 종목들이 이슈가 됐었죠. 바로 삼성전자에서 이제 반도체에 어떤 거 유리기판을 접목시킨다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유리기판의 퀄리티랑 질을 높여주는 기술이 바로 이 에이치티 기술, 홀로토모그래피 기술로 그 퀄리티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에이치티 기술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앞선 이때 자, 에프디에이에서 동물 배지 실험 이게 이슈가 나오면서 앞으로 오가노이드 기술이 여러분들 굉장히 이슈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오가노이드 기술에서 또 접목되는 게 바로 이 에이치티 홀로토모그래피 기술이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어 드릴 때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엄청난 수혜를 받으면서 여러분들 N자 파동 그려 나가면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이십 선 지지 받으면서 급등 만들어냈고 순식간에 급등 흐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때 어떻게 엄청나게 큰 돈이 수급이 되었었죠. 자, 윗꼬리도 크게 달린 게 없었기 때문에 확실하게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일 차적으로 이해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에 따라서 엄청나게 큰 돈이 수급이 됐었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이 확실하게 진행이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N자 패턴 그려 나가면서 여러분들 고점 부근에서 이렇게 가격 지켜주지 못하고 이렇게 조정에 들어갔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어떻게 됐다? 순식간에 여러분들 급격한 조정에 들어가면서 앞선 지지받을 수 있던 자리들 모두 이탈했던 흐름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저점 자리에서 한 번 더 기술적 반등 만들어내고 앞선 박스권 이 지지라인 다시 전입했다가 여러분들 한번 이날에 이날에 딱 이 지지라인에서 종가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날에 급등 흐름이 있었죠, 여러분들. 근데 이 자리가 무엇이었습니까? 자, 바로 삼성 바이오로직스, 즉 이 바이오 기업 일 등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 오가노이드 기술에 이제 개발에 들어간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또한 이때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갔고, 같이 토모큐브도 오가노이드 기술의 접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같이 급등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이렇게 엄청나게 큰 급등 만들어내고 기술적 반등 자리에서 이렇게 약 얼마? 십구 퍼센트라는 엄청난 급등까지 만들어내면서 기대감이 여전히 있었기 때문에 한 번 더 급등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처럼 여러분들 확실하게 지금 급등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이런 재료가 여러분들 장기 급등 재료가 아니고 단기 재료였기 때문에 바로 조정 나왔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렇게 큰 돈이 엄청나게 많이 수급이 되고 빠져나간 돈이 많지 않다라는 것을 이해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이에 따라서 빠져나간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건 현재 새로 세력들이 진입을 한 상태라고 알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N자 패턴 꾸준하게 지금 그려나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고점 부분만 봐서 봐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정확하게 N자 파동 그려나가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고점 부근에서 의도적으로 눌러서 저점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 만들어내고 재료까지 나와주면서 급등 만들어냈다가 한 번 더 이 고점 부근에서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다시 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지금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확실히 이 저점 자리를 체크를 해주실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들. 자, 어디까지 빠질 수 있다, 여러분들. 그 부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계속된 조정 상태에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여러분들 우리가 봐야 될 자리는 이 자리까지 여러분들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앞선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지지가 나오면서 반등 만들어냈고, 자, 여기서도 이 양봉이 아랫꼬리가 이 자리에서 지지받으면서 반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중점적으로 보시라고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 자리까지 빠지는 거 여러분들이 보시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반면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토모큐브와 같이 오가노이드 기술로 급등을 만들어낸 종목이 있죠. 바로 어떤 거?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어떻게 급등 만들어내고 있는데 현재 왜 토모큐브는 빠지고 있지? 라는 생각도 드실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수익 가져가시라고 자리 같은 거 미리미리 체크하시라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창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현재 무료 입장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정보들이나 뭐 뉴스들 이런 부분들을 제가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시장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왜 올랐고 그런 이슈 또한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실제로 운영 중인 소통창이고요. 여러분들께 무료 입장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여러분들 영상 더보기란에 여러분들 제가 입장 신청 링크 남겨놨으니까 여러분들 오 초만 투자해주셔서 입장하시고 이런 정보들 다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모큐브 여러분들 어떤 거 이슈 받았다. 이 오가노이드 기술에 대한 이슈를 받았었죠. 자, 그러면서 현재 이 어떤 거 있었다. 자, 이재명 정부에 들어선 이후부터 이재명 대통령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동물실험 대체법을 제정한다라는 얘기가 나왔죠. 이에 따라서 당연히 오가노이드 기술이 여러분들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같은 오가노이드에 접목되는 토모큐브인데 왜 대체 수혜를 받을 수가 없었냐, 여러분들. 확실한 부분은 여러분들 이 오가노이드 기술은 일단은 오가노이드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자, 일 차적으로 어떻게 직접적인 연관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자, 이 토모큐브의 에이치티 홀로토모그래피 기술은 이 오가노이드의 질을 올려주는 그런 일부적인 현미경 기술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접목 수혜를 받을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쩔 수 없이 계속된 조정의 흐름에 나오고 있고 지속적인 N자 패턴 흐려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런 이슈가 있어서 여러분들 토모큐브는 현재 수혜를 받지 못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저점 자리를 찾아서 이 저점 매수 무조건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또 분봉상의 흐름에 가서 보면은 그 저점 자리가 어딘지 체크를 할 수가 있죠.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이만 사천 원 부분이 우리가 볼 수 있는 저점 자리라고 이해를 해볼 수가 있는데, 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가서 보시면은 어떻게 이렇게 돌파가 나왔던 자리고 한번 눌렸다가 지지가 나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여러분들 이렇게 지지를 받던 부분에서 이탈을 하면서 이 자리에서 지지, 지지, 지지 총 세 번의 지지가 나왔고 이 자리 이탈을 만들어내지 못하기 있었기 때문에 바로 이 이만 사천 원 선이 어떤 부분이다. 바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기술적 반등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이만 사천 원 부분, 이 부분이 저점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미리 어떤 거 하셔야 된다. 자, 전략 준비하시고 대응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 대응을 너무나도 많이 어려워하시죠. 그 저점을 잘 찾았는데 이 내가 이 자리에 들어갔는 게 맞는지에 대한 확신이 없으시고요. 우리 내가 들어가면 떨어질 것 같고 떨어져가지고 손절하고 아, 매도하니까 그때 갑자기 오르는 이런 패턴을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겪으셨기 때문에 이 대응을 어려워하십니다. 하지만 이 부분 여러분들 주식 전문가와 같이 소통하시면은 어떤 대응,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대응으로 잡아갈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 전문가인 제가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손과 발이 되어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도구이자 전략가가 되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도움드리고 있냐?
자, 바로 실시간 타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직접 타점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 이거 문자 준다고 하니까 이거 사기 아니냐, 이거 거짓말 아니냐, 또 이상한 거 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 무조건 지갑 두둑히 만들어 드리고 수익 가져가게끔 도와주고 있는 사람이라고, 여러분들의 도구와 전략이 되어드리는 사람이니까 여러분들 일단 한번 받아보시고 수익 가져가 보시고 한번 판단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쨌든 제가 이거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 드는 거 하나도 없이 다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번 받아보시고 판단을 하세요. 자, 그래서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문자 드렸던 내용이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커서도 바뀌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드래그까지 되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또 우측 화면 보시면은 이렇게 문자 받아 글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캡처되어 있는 화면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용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발송에 먼저 가서 보시면 유월 십육일 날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잡아드렸고 장 시작된 지 얼마 안 돼서 잡아드렸습니다. 자, 수익 가져가셨던 날의 문자를 제가 가져왔고요. 자, 이런 식으로 토모큐브 매수가를 이만 오천 원 아래로 잡으시라는 정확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자, 여러분들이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그 이유와 어떤 거, 모멘텀 역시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토모큐브 제가 유월 십육일 날 어떤 타이밍에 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유월 십육일 제가 이날에 여러분들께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자, 앞선 구간 N자 파동 그려나가면서 저점 제가 말씀드렸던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전일 종가로 마무리했고요. 제가 대응 드렸던 날짜의 시가가 약간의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고 장 중에 뭐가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 오가노이드 기술을 이제 시도를 한다라고 얘기가 나왔고 그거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기술적 반등 자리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아홉 시 십이 분에 정확하게 대응 잡아드렸어요. 그 결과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을 때 대응 들어갔으면은 얼마 이렇게 약 십구 퍼센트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던 날이었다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던 차트의 기술적 분석상 반등이 나올 수 있던 날에 대응 드렸죠. 자, 이후에 추가적인 매도 타점 역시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내용이죠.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얘, 얘는 왜 이런 문자 받는 방법을 얘기해야지 왜 이런 것만 얘기하냐 하시는데 제가 지금부터 문자 어떻게 받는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문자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한데요. 자, 보고 계시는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제가 여러분들 고정 댓글로 링크 남겨놨습니다. 이런 문자 신청할 수 있는 신청 링크를 제가 남겨놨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신청 링크로 접속을 해주셔서 오 초만 투자해주시면 말씀드렸던 이 실시간 문자 대응 여러분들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 초만 투자해주시면 되는데요.
오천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가 이런 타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한 또 여러분들 이거 문자라고 하니까 진짜 이거 사기 아니냐, 이거 거짓말 아니냐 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으세요. 자, 물론 문자 받으시는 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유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여러분들 수익 얻어가실 수 있게끔 이렇게 차트 분석도 해드리고 도움을 드리고 있는 사람이라고 계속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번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나셔야 여러분들 그때서야 아 이게 맞네라고 판단하지 마시고 일단 몸으로 부딪혀봐야 여러분들이 아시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한번 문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판단해보세요. 또 문자를 받으시는 게 여러분들이 잃으셨던 원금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수익까지 가져다 줄 수 있는 전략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현재 진행하는 만큼 모든 분들에게는 드릴 수가 없죠. 자, 선착순 사십 명에 한해서 현재 이런 문자 드리고 있습니다. 원래는 삼십 명이었지만 삼십 명 너무 적다라는 얘기가 많았기 때문에 제가 열 명 더 늘린 현재 사십 명에 한해서 대응 혜택 잡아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사십 명으로 늘려도 굉장히 빨리 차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 가져가시려면은 지금 당장 손 움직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빨리 수익 가져가시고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실시간 문자 어떻게 드리는지 같이 알려봤고, 제가 문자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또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세력들의 세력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매매하고 있는 매매 종목들과 매매 전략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어떻게 말씀드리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세력들의 매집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했고, 제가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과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그러한 종목들을 문자로 보내드렸던 내용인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클릭도 가능하고 커서도 바뀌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또 이렇게 드래그까지 되는 것도 확인 가능하시죠. 제가 여러분들께 캡처되어 있는 화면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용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종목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말씀드렸냐. 자, 첫 번째 종목 가서 보시면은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날짜 여덟 시 삼십구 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자, 어떤 종목 말씀드렸냐? 자, 휴림 로봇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매도가 사인 정확하게 드렸고, 왜 이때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와 그 모멘텀 역시 제가 정확하게 어떻게 확실하게 이유 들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전송 드렸습니다. 자, 휴림 로봇 얼마나 올랐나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휴림 로봇 종목 가서 보시면은 얼마나 올랐다, 이렇게 이십사 퍼센트 정도 반등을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이렇게 약 이십팔 퍼센트 상한가 근처까지 급등을 만들었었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휴림 로봇 왜 말씀드렸냐. 자, 휴림 로봇, 자, 종목명에서 알다시피 이 로봇 섹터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그에 따라서 확실하게 로봇 섹터가 부각된 이후부터 과거에 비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거래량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과거보다 많이 나와주면서 어떻게 큰 세력들의 매집, 즉 이때부터 진입이 시작이 되었고요. 그에 따라서 세력이 진입되고 큰 돈이 수급이 되니까 이렇게 오일선을 기준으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 흐름 만들어 냈었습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현재 로봇 섹터가 지금 굉장히 많이 부각이 되고 있죠. 바로 physical 에이아이 기술로 인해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수혜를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또 여러분들 뭐가 있었다? 장 시작 전에 올라온 뉴스가 있었죠. 어떤 뉴스가 있었습니까? 바로 대한민국의 이 고리 일 호기를 해체를 한다라는 이슈가 나왔었습니다. 바로 이 원전을 해체한다라는 이슈가 나왔죠. 그에 따라서 이 원전 해체를 하는 로봇이 필요하다라고 꾸준하게 언급이 나왔었는데 그게 연관됐던 종목이 바로 이 휴림 로봇, 로봇 섹터에 포함되어 있고 원전 해체 로봇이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휴림 로봇 엄청나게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종목입니다. 그에 따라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섹터에 대한 부각으로 어떻게 매집이 큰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왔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재료에 대한 이슈도 같이 나와주면서 급등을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세력 매집주 첫 번째 어떤 거? 바로 이 휴림 로봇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 여러분들이 장 시작 전에 구매를 하셨으면은 이렇게 약 이십팔 퍼센트 상한가 근처까지 수익을 보실 수 있었던 종목이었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저의 매매 전략 첫 번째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 말씀드렸냐? 전속시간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날짜 여덟 시 삼십팔 분. 자, 위에 거보다 제가 더 일 분 더 빠른 시간에 대응 잡아드렸고요. 똑같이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코오롱 종목 말씀드렸죠. 자, 매수가, 매도가 사인 다 정확하게 드렸고, 여러분들이 왜 수익에 잡으시고 손을 움직이셔야 되는지 그러한 이유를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오롱 종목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오롱 종목 가서 보시면은 얼마나 올랐다? 현재 이렇게 약 십칠 퍼센트 정도 반등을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얼마 이렇게 약 이십일 퍼센트 정도 급등을 만들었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코오롱 종목 왜 추천드렸냐? 자, 이 코오롱 그룹 최근부터 이렇게 급등 흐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서 바로 이 지주사 재평가라는 호재가 나오면서 앞선 거래량, 즉 거래대금 거의 바닥을 찍다 못해 여러분들 어떻게 뚫기 직전이었습니다. 그에 반대로 최근에 이런 지주사 호재가 점점 나오고 기대감이 올라가면서 확실하게 이렇게 큰 거래대금이 몰리게 되었고, 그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많이 몰리게 되고 큰 돈이 수급이 되다 보니 이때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윗꼬리가 크게 달리면서 갭상승으로까지 시작하는 급등 상승 흐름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종목이죠. 자, 순식간에 이만 오천 원 라인에서 오만 원까지 돌파를 한 백 퍼센트 이상을 상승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이 됐었던 종목이고요. 자, 그러면서 지주사 호재가 나왔고 또 최근에 상법 개정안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이런 호재를 받고 있는 종목이죠. 그에 따라서 확실하게 매집이 진행이 되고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재료가 꾸준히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정확하게 이 이평선의 흐름 역시 정배열에다가 계속된 오일선 지지를 받고 있던 흐름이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아침 여덟 시 삼십팔 분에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때에 대응 들어갔으면은 자, 이렇게 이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세력 매집주 두 번째, 저희 매매 전략 두 번째 종목 이렇게 해서 약 이십일 퍼센트 정도 급등 만들어낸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종목, 제가 어떤 종목 말씀드렸냐 보겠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여덟 시 삼십육 분 정확하게 제가 장 시작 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저 위에 거보다 이 분 더 빠른 시간에 전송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콜마홀딩스 종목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자, 매수가, 매도가 사인 다 드렸고, 여러분들이 왜 손을 움직이셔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모멘텀과 근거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콜마홀딩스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약 십사 퍼센트 정도 반등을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이렇게 약 이십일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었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왜 말씀드렸냐? 제 콜마홀딩스 일단 코오롱 그룹과 같이 이 지주사 호재가 있는 종목이죠. 자, 그러면서 이 콜마홀딩스 내부 자체적으로 어떤 게 있었다? 이 경영권 분쟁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이렇게 경영권 분쟁 이슈가 나오면서 큰 돈이 수급이 되었고, 과거에서도 이렇게 큰 돈이 수급이 됐던 적이 있었죠. 꾸준하게 즉 매집이 확인이 되었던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경영권 분쟁 이슈로 인해서 재료가 나오면서 급등 흐름 만들어냈고 큰 돈이 수급이 되면서 이렇게 순식간에 고점까지 달성했다가 이렇게 고점 부근에서 조정 들어갔을 때 이 십일선 지지가 확인이 됐었죠, 여러분들. 그러면서 아랫꼬리가 달렸지만 몸통이 정확히 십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마무리했기 때문에 차트의 기술적 분석상 여러분들 무조건 반등이 나올 수 있던 자리였고, 또 이 지주사 호재가 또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급등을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세력 매집주 세 가지 다 최소한 이렇게 약 이십 퍼센트 이상씩 급등 만들어냈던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하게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무조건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타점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저의 매매 전략을 말씀을 드리고 있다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이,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와, 이런 급등주 너무 좋다. 세력 매집주 혜택 너무 좋다. 이거 무조건 수익 얻어갈 수밖에 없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 어떻게 받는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이 문자 어떻게 받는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스킵하시거나 종료하시면 절대로 안 되시겠죠? 자, 어떻게 문자 받냐? 자, 문자 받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실시간 타점 받는 방법이랑 같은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똑같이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있는 혜택 신청 링크 여러분들이 접속해 주셔서 오 초만 투자해 주시면 말씀드렸던 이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도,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세력 매집주 혜택도 여러분들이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겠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있지는 않고 선착순 사십 명에 한해서만 현재 혜택 잡아드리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사십 명 굉장히 빨리 차니까 여러분들 계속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빨리 신청하셔서. 자, 일단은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일단 수익을 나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물쭈물 하다가 여러분들 안 받으시고 받을까 말까 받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수익 못 가져간다니까요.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 빠르게 사십 명 안에 들으셔서 이런 혜택 받아가시고 수익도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두 가지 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 혼자 하면 어렵기 때문에 저와 같은 전문가와 같이 여러분들 투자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다 무료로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무료지만 선착순이다. 그러니까 빠르게 선착순 안에 들어서 혜택 받아가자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영상 마치기 전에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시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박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